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왜 저기로 가시지, 자전거가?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예.
자전거가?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예. 이번 사고.
버스가 추월하면서.
버스가 중앙선 물고 추월하죠. 추월하다 차가 오니까
다시 들어가.
두 번 붙였어요.
버스가 너무 공간이 있었는데.
아, 이거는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자, 이거는 일차적인 거는 자전거가 자전거 도로로 안 갔으니까.
맞아요.
맞아.
그래서 사고 나긴 한 건데 버스가 또 그렇게
추월을 안 했으면.
근데 너무 그러니까 자전거 좀 느리니까 차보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자전거가 더 잘못했다 1번, 버스가 더 잘못했다 2번.
네.
어? 자전거? 자전거?
진짜
버스, 버스, 자전거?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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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버스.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아닙니다.
수빈아, 닮아도 어떻게 규현이 오빠 닮아가니?
오늘 그냥 계속 촉이 안 좋으시네요.
아니, 자전거가 일단은 어쨌든 도로로 다니는 거를 버스가 확인을 했잖아요.
그렇죠.
확인을 한 상태잖아요. 전용도로에 있다가 들어온 거면 모르는데 확인을 했으면 버스 기사도 천천히 일단 가야죠.
아, 그럼 계속 뒤에 그렇게 가야 돼요? 끝까지?
그 거리가 얼마 안 되겠죠.
지금 버스 정류장에 도착 시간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다시 보면요. 처음에 살짝 스치고 갈 거예요.
공간이
자, 여기부터 볼까요?
큰일
쭉 가면서
버스도 앞에 차가 오는데 왜 추월을 해? 그죠?
자, 여기서 한번 부딪히고 나다다다. 예.
그러니까 내가
이쪽으로 넘어지면 큰일 나니까.
근데 버스 쪽으로 너무 붙지 않아?
버스가 너무 위험 운전한 것 같아. 앞에 분명히 차가 오는 게 보였는데 거기서 추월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도.
아, 한블리 투표단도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투표해 주세요. 자전거 더 잘못했다 1번, 버스가 더 잘못했다 2번.
궁금하다.
결과 보여주시죠.
아, 이거는 막상막한 것 같아. 오! 오, 진짜.
와, 이거 처음 아니에요? 거의 반반?
처음이다.
싸웁시다.
야.
가보자.
이번엔 말씀.
자, 손 들어보세요. 자, 우선.
아, 의견을 얘기하고
우선 자전거가 더 잘못했다는 의견 손 들어보세요.
아, 저는 자전거가 그 갓길에서도 좀 도로 쪽 말고 이렇게 저쪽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버스가 있으니까 조금 더 붙어서 갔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아가지고.
더 요쪽으로, 요쪽으로. 그러니까 요쪽으로.
네, 저는 버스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은 그래도 반응 속도도 빠르고 몸이 가벼워서 바로 피할 수 있지만 버스는 자동차도 크고 무게도 무거우니까 그렇게 쉽게 움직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버스가 뭘 잘못했을까요? 일단 자, 제 의견 말씀드리기 전에 버스가 뭘 잘못했을까요?
전방주시 태만인 것 같다.
전방주시 태만? 네.
추월하기 전에 마주오는 차를 확인 안 하고.
버스가 자전거 옆을 지날 때 어떻게 지나가야 될까요?
천천히?
어떻게 지나야 될까요?
서행이죠, 서행.
아, 이거 아, 그거 말고.
아, 깜빡이 말고.
빵빵하고?
빵.
깜빡이.
비상등?
말고.
거리를 좀 넓혀서.
어!
거리를 두고 지나야 되는데 이 차와 차의 거리를 둬야 되는데.
어떤 거리? 어떤 거리? 앞뒤 거리?
아니, 근데 너무 붙어서 갔잖아요.
옆거리. 옆거리.
네.
아.
그래서 사고가 난 거잖아요.
잠깐만, 근데 자전거 선택하신 분 아니세요?
자전거 잘못했어요.
자전거 잘못했다는 거.
네.
제발 남의 얘기 좀 귀담아 들으세요.
아니, 근데 버스 편을 드세요.
아니.
아니, 버스 잘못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버스가 잘못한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여기요. 열리 갔을 때는 이쪽으로 간 것은 지정차로 위반이에요. 저 범칙금 얼마일까요?
3만 원.
3만 원.
5만 원?
제일 싸요.
2만 원.
더 싸요.
만 원?
10,000원이에요, 10,000원.
만 원?
그럼 자전거가 자전거 도로를 놔두고 왜 이쪽으로 갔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일부 잘못이 내 법원에 가면 인정할 거예요. 그러나 버스는 앞에 자전거 가면 첫째, 앞에 간 자전거랑 뭘 유지해야 돼요?
거리를 유지해야죠.
안전거리.
네.
그다음에 비켜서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비켜서 가요? 옆거리.
네.
예, 옆으로도 차가 쑥 지나가면 자전거 흔들흔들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전거한테 그 불편을 주지 않고 위험을 주지 않을 정도로 옆으로, 옆에도 옆거리, 안전거리가 필요해요. 근데 버스가 어떻게 갑니까? 버스가 바짝 붙어서 가죠? 여기서. 자, 여기서 와갖고 버스가 자전거 가고 있는데 이렇게 바짝 붙으면 안 되죠.
자,
그리고 맞은편에 차가 안 올 때 가야 되죠.
맞아요.
맞은편에 차가 안 올 때 이만큼 자전거한테 빵빵 나 지나갈게요 하면서 옆으로 간격을 두고 갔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남죠.